카페 티니핑 이름 맞추기 열 개 풀기에서 찍어서 맞추는 개수당 만원.
요즘 칭찬한 것 같아서 까칠한 모습 보고 싶다고 슬라이 바로 나가. 나오네.
바로 가죠. 티니핑 맞추기 해보실랍니까 이거? 요즘 캐치 티니핑이란 애니가 인기가 많은가 본데 거기에 나오는 티니핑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이름도 예측 불가라.
참고로 나 해봤는데 두
요거 이름 맞추기 하면 재밌을 것 같다. 관상으로 이름 유추가능. 제가 또 관상 좀 잘 보거든요. 가보겠습니다. 티니핑 이름 맞추기 열 개 풀기
치가 바꿔주겠구만.
하마형 나 오늘 생일이야. 축하해줘.
해가지고 맞추는 개수당 만원, 세 개 이상 맞추면 오만원.
우주하마 세계 개세게 간다.
오케이, 가자. 관상 가자. 관상. 주관식이야? 야, 그걸 어떻게 맞추냐?
관상 잘 본다며?
얘는 시가, 시계를 들고 있네요. 근데 시간핑 하면 이상하니까 타임핑 아닐까?
치즈핑
타임핑 아니면 되게 뭔가 급해 보여. 빨리핑 어때? 지각핑인가?
급동핑.
저도 다
<laughs> 급동핑? 아, 잠깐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티니핑, 하츄핑 뭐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아마 세 글자일 것 같아. 애기들 관점에서 해야 된다고? 애기들 관점에서? 알았어. 어쩔핑. 아, 어쩔... 이건 너무 그냥 걸쭉한 애기들 느낌인가?
놀기 좋아하면 노라핑 이런 식이야.
어쩌라고 이런 느낌이잖아. 시간 늦었는데 어... 놀기 좋아하면 노라핑이라고? 그 힌트 좋았다. 힌트 좋았어. 얘는 지금 급해 보여 그냥.
우리 애들이
이 안경을 왜 쓰고 있을까?
문제당 오 분 타이머 맞추자.
어?
이거 온종일 하겠다.
<laughs> 가만 있어봐. 신중해야 될 거 아니야. 한 건당 만 원이란 말이야 지금.
이
아이, 잠깐만. 시계가 포인트일 것 같아. 지금 몇 시야? 두 시 반이네, 그지? 두 시 반이면 뭐야? 졸릴 때 아니야, 그치? 수업 듣거나 회사에서 딱 앉으면 졸릴 때잖아, 그치? 낮잠핑. 낮잠핑! 아! 빨리핑이었어. 진짜야? 진짜 빨리핑이야? 어, 빨리핑 아까 얘기했잖아. 오케이, 알았어. 이런 느낌이구나. 이 새끼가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야? 화장핑, 소개핑, 소개팅 아니지. 아, 잠깐만. 단순하게 생각해. 하트핑! 머리도 하트? 여기 빗도 하트. 아, 하트 아니네. 물방울 모양이네. 아, 공주핑? <laughs> 공주핑. 아, 공주를 근데 노란색으로 할 리가 없어. 얘는 좀 서브야. 얘는 그 예쁜 애들 모임 중에 두 번째야, 내가 봤을 때는. 어?
황달핑.
황달핑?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스포를 해도 제가 그거를 받질 못해요. 여러분들 얘기를 해도 좀 모르겠어요, 진짜. 미치겠어.
돈에도 대놓고 정답
포니핑?
애기들 보는 건데 소개팅 양아핑 ㅋㅋㅋㅋ.
힌트는 주지 마셔요. 구라핑은 오케이.
도네로 대놓고 정답 힌트를 주지 말라고? 잠깐만, 도네로 그러면 대놓고 정답 힌트가 나왔다는 거야 지금?
뿌양핑.
<laughs> 전혀 몰랐는데? 어떤 건데? 뭐였지?
그 티니핑 애들 서민 평민 이런 식으로 신분 나뉘어져 있는데 배에 노란색으로 있는 애들은 신분 높은 애들이라고 들었어.
도네가 뭐였어? 어, 잠깐만. 아, 서민, 평민 이런 식으로 신분이 있는데 배로 노, 배에 노란색 돼 있는 애들은 다이아몬드가 있다? 야, 그러면 맨 처음에 내가 말했던 공주핑 맞나? 아, 얘 노란색이라서 아닌 것 같은데.
정답을 저도 모를 것 같아 크크.
아, 잠깐만. 감정?
비치핑.
좋아. 어, 얘 좋... 야, 아까 전에 좋은 애가 있으면 조아핑 이런 거라고 했지. 어, 조아핑이네. 뒤졌다. <laughs> 맞지? 맞지? 야! <laughs> 됐어. 심리파 끝났어. 덤벼라. 다음. <laughs> 야, 뭐야 너. 가면핑. 그냥 딱 떠올랐어.
덤벼라.
덤벼핑? 싸움핑? 태권도핑? <laughs> 아, 근데 가면핑이라 했을까? 이거 뭐 핫도그에다 케첩 뿌려놓은 것 같이 생겨가지고, 그지? 잠깐만.
레전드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가면핑, 가면핑 해볼까? 해보자. 야, 처음 느낌대로 가자. 가면핑밖에 생각이 안 난다. 가면핑! 아! <laughs>
형
가면핑이 뭐야 이
원더핑이 뭔데?
편견을 버려.
아저씨야 차려.
원더핑 뭐야? 이건 못 맞추잖아. 다음.
키키키키.
아. <laughs> 청소핑. 청소를 잘하는 청소핑. 그치? 이건 무조건 청소핑이지. 어쩔 수가 없어. 너는 무조건 청소핑이야. 왜냐면 아이들한테 청소를 잘 해야지 깨끗하다는 거를 가르쳐줘야 되니까. 청소를 잘해야지 면역력이 떨어져도 살 수 있어. 감기에도 안 걸리고, 그치? 근데 클린핑일 수도 있겠다. 잠깐만. 클...
슥싹핑.
쓱싹 쓱싹핑이라고? 청소핑 같아. 다이슨핑? 청소핑 같아. 느낌 왔어. 청소. 싹싹핑 같은 소리 하네. 야! 그걸 내가 어떻게 맞췄마? 어이가 없네 그냥. 씨. 다음. 아, 자석이다. 그럼 자석핑 일단 해봐. 자석핑. 근데 청소핑이 싹싹핑이었으니까 자석핑은 뭘까? 어?
쿠쿠루뽕핑.
<laughs> 쿠쿠르 뽕핑이 아니잖아. 나가. 야, 근데 이거 자석핑. 야, 이거 미친 자석핑 백 퍼센트 아니야 이거? 끌려핑? 꼬셔핑? 슈퍼 이끌림핑? 마그네틱핑? 아, 자석핑 맞는 것 같아. 자석, 잠깐만. 끌려. 끌려핑 같아. 왠지 끌려. 너한테 끌려. 초등학생이야 내가. 너 어제 그거 봤어? 끌려핑? 끌려핑 봤어. 나도 너한테 끌려. 어? <laughs> 이런 느낌. 아, 좀 이상한가? 아, 끌려라는 걸 썼겠어? 끌려핑 했다가 자석핑이면 어떡해? 자석핑 해 그냥. 자석핑. 자석핑! 야, 이거 어떻게 맞추는데? 이게 뭔데 이게? 뭐가 거꾸로 된 건데? 눈이 밑에 있고 입이 위에 있던지 그러면 어? 뭐가 거꾸로라는 거야? 에라이. 어? 야, 주인공이잖아. 이거 딱 봐도 그냥 대주인공님이잖아 이거. 잠깐만, 근데 주인공이 티니핑이야 하츄핑이야? 혹시 티니핑은 그냥 이 핑들을 말하는 건가? 조그마니까 타이니 해가지고 타이니 핑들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걸 티니핑이라고 읽은 건가?
치진.
그런가 봐. 그러면 하츄핑이네.
농소시지핑.
하츄핑!
다시 약간 쫄린다 잣됐다.
됐어. 두 개. <laughs> 두 개. 한 개만 더 맞추면 지갑 열어야 돼. 준비해. 돈 준비해. 간다. 야, 뭐야 너. 약간 동물 느낌이 있는데 안경을 쓰고 있네? 한의사핑.
동사나 형용사로 생각해봐. 명사 말고.
아, 동사나 형용사로 가라고? 음. 물음, 물음표핑.
똘똘하게 생겨서 똘똘핑.
코가 동그면 남자고 하트면 여자야.
똘똘핑? 아, 뭔가 얘가 막 이렇게 해는 동쪽에서 뜨지 서쪽으로 지지 이렇게 하는 이런 애일 것 같아 왠지.
명탐정.
박사핑. 박사핑이다. 박, 아, 박사 단어인데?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씹새끼핑.
야, 너 씨. 나가! 뭘까? 잘난 체를 하나? 잘난핑이다.
넘치는 자신감 시미캠핑.
잘난핑이다. <laughs> 조용히 안 해? 약간 잘난 체 할 것 같지? 야, 잘난핑 좋다. 야, 잘난핑. 어? 솔직꽁? 솔직가 뭐야? 솔직해 얘가? 그거를 어떻게 알아?
그냥 나?
이걸로 그냥. 아, 뭐야 이거. 아이. 아, 오케이. 번개면은 찌릿찌릿하지. 찌리핑. 어? 야, 찌리핑 느낌 있는데? 내가 만약에 만드는 사람이었으면 찌리핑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Open! Open your wallet. 지금 세 개 맞췄, 세 개 맞췄어! 어, 잠깐만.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이거. 바로 그냥 찌릿찌릿 해가지고 그냥 핸드폰 충전하는 거 아니야, 그냥. 보조 배터리 마냥, 그지?
보조 배터리핑.
어, 그래. 통했네. 어, 좋아. 가자. 이건 뭘까? 보석이지. 그러면 반짝거리지. 반짝핑이네. 야, 맞지? 반짝핑!
핑핑이 막 환장하고 유유 크크
짝짝핑! <laughs> 뭐야, 짝짝핑! 반짝반짝 해가지고 반을 빼가지고 짝짝이야? 이놈의 새끼 그냥 이름을 이따구로 지었어. 짝짝핑이 뭔데? 뭐 캐스터네츠야 이게? 캐스터네츠에다가 누가 사파이어를 달아놨어. 그럼 뭐야 이거는? 블랙 사파이어 포도야? 넘어가. 어, 됐다. 이건 확실하잖아, 그지? 졸려핑이지 뭐야. 빨리핑? 조아핑? 졸려핑? 무조건 졸려핑이지. 슬림핑? 슬리핑? 야, 슬리핑 괜찮은데? 또 말이 되는데?
퇴근핑 같은.
아, 퇴근핑? 아, 출근핑 같은데?
만취핑.
만취핑? <laughs> 야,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졸려핑 맞을 것 같은데. 야, 졸려핑은 좀 그러니까 졸리핑으로 했을 것 같아 왠지. 졸리핑으로 갈게요. 차나핑은 뭐야? 헉, 귀찮아서 차나핑? 너무 귀찮으니까? 아, 그니까 누워있다가 지금 야!
귀찮아.
밥 먹으러 가자! 했는데 어우 귀찮아 해서 귀찮아, 어우 귀찮아, 귀찮아, 차나핑, 차나핑! 예라 이 진짜. 자, 세 개! 상위 사십칠 퍼센트.
형원 달려.
야, 잠깐만. 티니핑이 그럼 몇 명인 거야? 백 마리야? 이렇게 많어? 야, 미쳤다.
아, 이름 짓는 것다.
이런 식으로 많으니까 그냥 막 지었지. <laughs> 그거네.
형 한 번 더 할 거야?
음.
두 번째 거까지 합산해서 고?
어, 그게 가능해요? 나이스. 바로 가지 그러면. 오케이, 잠깐만. <laughs> 열 개 다 맞추면 그러면 십삼만 원이야? 오케이. 수건핑 가자. 가자! 아, 얘는 뭘 들고 있는 거냐? 아, 저거 그거네. 이렇게 겨울에 크리스마스 다가오면 이렇게 뒤집으면 눈 내리는 거 아닌가?
그래잖아.
발레하고 있네.
발레파핑.
하츄핑도 한이야.
발레파핑. 앞만 봐도 발레핑밖에 없지? 발레핑 같습니다. 발레핑 갑니다. 야, 발레핑 되네. 발레핑 있네. 그러니까 무조건 동사, 형용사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냅다 이렇게 짓는 것도 있단 얘기네. 좋았어. 야, 가자. 축하핑. 축하핑인데 요즘 아이들이니까 축하핑. 이거지? 이거를 그냥 빵 터뜨려서 축하해주는 거 아니야, 그치? 가! 아, 어, 이거는 뭐 어이없지도 않네요.
거봉도.
방글핑을 어떻게 맞추죠? 예. 아, 응애핑. 잠깐만, 아기핑일 것 같기도 한데 응애핑. 아, 잠깐만, 응애핑 조금 좀 그런가? 아기핑 느낌 온다. 아기핑. 근데 애기핑일까 아기핑일까? 근데 아기핑이 조금 더 뭔가 느낌이 있어.
응, 내 아기.
아기핑 간다. 아기핑! 야! <laughs> 놀이핑이 뭔데? 뭘 노리는 건데? 어, 루돌핑. 루돌핑 가자. 자, 이거 이름 짓겠습니다. 예, 부장님, 과장님 다 들어오시고 회의실에 모이실게요. 자, 일단 크리스마스 선물 들고 있고요. 산타 할아버지 핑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 어, 루돌핑으로 갈까요? 루돌핑 반대하시는 분? 아, 저는 조금 그런데요. 그럼 뭐 좋은 게 있죠? 선물핑 어떤가요? 아, 선물핑, 선물핑은 좀 그러면 다른 애들이 선물 줄 때 좀 거시기 하니까. 아, 그러면 예수핑은 어떤가요?
아, 크리스마스니까, 아, 예수님이 그거니까, 아, 근데 그거는 조금 어떤 종교적인 거시기가 있으니까 조금 그런, 아, 그러면 루돌핑으로 그냥 갈까요? 근데 루돌핑 할 거면은 여기 위에다가 여기 뿔 하나 달아줘야 될 것 같은데 뿔은 그러면 어떡하죠? 뿔을 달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떡하죠? 아, 그럼 선물을 들고 있으니까 산타핑으로 갈까요? 산타핑 좋습니다. 산타핑으로 가겠습니다. 산타핑이 됐을 것 같아요, 왠지. 준다핑? 뭘 준다핑이야? 아, 산타핑. 산타핑일 것 같아, 왠지. 루돌핑은 좀 뿔이 없잖아. 산타핑!
후원하기.
아! 준해핑이 진짜였어! <laughs> 준해핑 미친 거 아니냐고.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고. 뭘 준해야. 어? 선물 주네? 어? 크리스마스가 돼? 진짜 주네? 뭐 이렇게 해서 만든 거야? 어, 뭐야. 짜잔핑? 짜잔! 뭔가 이런 느낌 아니야? 마술핑? 근데 마술이라고 안 하고 매직핑? 어때? 매직핑 어때? 담배핑? 담배가 어딨어? <laughs> 이거 얘기하는 거야?
짜잔핑.
어? 짜잔핑이 제일 낫지? 짜잔핑 간다. 짜잔!
매직핑.
<laughs> 야, 저기요 선생님들, 띠용이 그 맞아요? 국립국어원에서도 띠용핑 이거 띠용핑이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럴 것 같은데? 아니 띠용핑은 계란 껍질 까, 가지고 후라이팬에다가 탁 했는데 그 노른자 두 개 나올 때나 띠용 이러는 거지. 이거 뭐 이게 <laughs> 어떻게 띠용핑이에요? 진짜 띠용이네요 정말. 이거 뭐야? 스케이트보드다.
왜 이렇게 지
스케이트보드핑, 반스핑. 어? 아, 이거 밴드네. 아프네. 아, 아퍼핑, 아야핑, 아야핑 좋.
그
아야핑 백 퍼센트다. 씨, 아야핑! 이거는 바로 정답이야. 아이들 눈높이에서 어 잠깐만 너무 흥분해서 일어나 버렸어. 어, 야 이건 무조건이지. 아야 아야 했어? 눈물 흘렸어? 어, 아야 했어? 아우 귀여워. 그래 고맙다. 말했잖아 고마워. 얘는 얘는 펫이네. 얘는 떠다니는 애네.
시간 내 로드핑.
그래서 뭘까? 어?
용기핑임.
두둥핑? 용기를 준다고 해서 용기핑이라고요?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무슨 용기를 줘요 얘가. 야 두둥핑, 두둥핑 좋은데? 아 근데 둥둥이랑 둥둥 떠다니기엔 조금 몸집이 작은데?
하마형 사랑해.
하기엔 너무
용기
사실 진짜 용기
노란색인데?
맞다니까.
준다고 해서 아자핑임.
뭘 용기를 준다 그래서 <laughs> 아자핑.
황달핑.
야 그런 식으로 할 거면은 그냥 뭐 아무거나 갖다가 다 붙이지 그냥. 아 몰라. 야 둥둥핑 할래.
숨꾸리둥둥핑.
둥둥핑. 아 진짜야! 진짜 아자핑이야? 용기를 줘 얘가? 그걸 어떻게 맞춰 그거를. 어 됐다. 코끼리 아저씨 코가 손이래핑. 근데 이거는 청소하는 거야.
애들아, 좋아요, 구독, 한.
뭘가 빨아들여. 애들의 돈을 다 빨아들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부자가 되는 거야. 여기 코끼리 저금통에다가 다 넣는 거지. 예, 끼리핑이네. 끼리핑. 끼리. 어! 고자핑 뭐야? 고자가 뭔데? 아 자야 될 시간이야? 아 자야 될 시간이니까 뭔가 따뜻하게 요런 모자 쓰고 와가지고 자야 된다 하면서 여기서 이제 졸림졸림 바람을 이렇게 슥 불어주면 코 자는 거야?
돈에
코 자라.
뭐야 이거 그거네. 동생이잖아 그치? 언니 나 이거 샀다 한번 써볼래? 그래 언니가 그래 그러면 싫어 이런 다음에 도망가가지고 언니한테 뒤지기 쳐맞는 동생핑.
아, 뭘까? 루즈핑?
옛날 아이돌 멤버 이름이랑 비슷한데.
루즈핑. <laughs> 잠깐만, 루즈, 루즈, 요즘도 루즈라는 말 쓰나요? 하, 모르겠다. 윙크핑 할래. 윙크핑. 나르핑이 뭐야? 아, 나르시즘이야.
이거 몇 호예요 핑.
나르시즘이 강해서 나르핑이야? 아, 그래? 자기애가 아주 뛰어난 친구인가 보네요.
저거 이제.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무조건 뜨개핑이지. 뭔가 할머니네. <laughs> 할머니야. 뜨개핑 간다. 아우 씨. 할머니가 뜨개질하고 있으면 포근해서 포근핑이야? <laughs> 아, 아, 두 개. 야, 이십 개 했는데 다섯 개 맞췄으면은 뭐 잘했네. 거의 관상가지. 좋습니다. 잘, 잘했고요. 부모님들 힘내세요.
이성비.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uzuhama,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